네, 아름다움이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유진님이 아닐까.
맞아. 이쁘다는 말만으로는 약간 부족해.
음. 어머.
진짜 바뀜 없다, 이분은.
그냥 현직 아이돌 같은데?
맞아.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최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7살 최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펜트하우스.
전 누군지 몰라요. <laughs> 펜트하우스를 안 봐요, 제가.
<laughs> 나도 안 봤어.
아, 왜?
근데 제가 아스트로를 되게 좋아해서 집사부일체를 봤는데 나오시더라고요.
어. 어.
근데 그때 아이돌인 거 처음 알았어요.
아. 네, 저는 펜트하우스도 안 봤고 처음 들어보는 배우분이세요. 네.
이쁘다고 소문나 있었던 것 같았던데. 오윤희 아니에요?
어, 그쵸?
그쵸? 저 가끔 클립 뜨면 봐가지고.
음.
SES 혹시 아세요?
네, 알아요. SES는 네, 잘 알죠.
방송 이렇게 TV 보다 보면 옛날 아이돌 이런 데 많이 언급됐던 것 같은 그룹이어서.
음. 아, 원래 연예 아이돌이셨던 거예요?
예.
처음 알았다.
<laughs>
대박. 헐, 어?
되게 그냥 완전 완전 아무것도 안 하는
광 출신?
헐.
대박. 너무, 너무 예쁘시다.
완전 딱 봐도 뭔가 일반인은 아닐 것 같은 지나가다 한번 쳐다보는 그런 <laughs> 이미지여가지고 되게 이쁜.
맞아. 우와. 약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얼굴상이세요. 청순하고 약간 수수하게 예쁜? 너무, 너무 예쁘신데?
맞아. 완전 성형한 것처럼 막 그런 것도 아니고 딱 자연스럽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청순, 완전 청순. 와,
지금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옆모습 미쳤다.
맞아. 이 턱선이 완전
조각 이렇게 빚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딱, 약간 나만, 약간 1초 김태희님 그 나만 노래?
진짜 완전. 나는 그 뭐지? 나은 닮았지 않아요?
에이프릴 나은님?
어, 어. 난 딱 보다 그 옛날 사진은 완전 닮은 것 같아.
닮았다. 맞아. 와, 약간 이때는 진짜 딱 아이돌 느낌 나는데 지금이랑 약간 전혀 다른 분위기예요. 배역 때문에 그런가 지금 완전 배우 같으시거든요?
<laughs> 맞아.
여기서 완전 아이돌, 진짜 아이돌.
어, 맞아.
이사는 뭐 그 트랜스 아저씨들이 다 해줬는데.
네, 제목만 들어보세요.
네.
정말 아침부터 재수스럽게.
어머, 이분이, 오, 어,
오. <laughs> 이게 뭐야?
어머.
그쪽 차좀 봐드릴까요?
웃으니까 지금이랑 닮은 것 같아.
너무 와, 대박. 와, 약간 지금
지금 이렇게 막 나와도 완전 이쁘다고 막 그러고.
감탄밖에 안 나는데. <laughs> 대박이다. 이마가 되게 예쁘신 것 같아.
맞아.
너무 고양이인가? 너무 귀엽다.
진짜 청순.
저렇게 깻잎머리 약간 이렇게 했는데도 너무 예쁘시다, 진짜.
맞아. 이건 요즘이랑 진짜 똑같이 되잖아.
그니까. 요즘 모습이랑 약간 닮으셨다. 와,
대박.
<laughs> 짱이다.
딱 이 시절의 느낌이 있다.
감성.
어.
이 노래는 지금 들어도 진짜 약간 촌스러움이 없는 것 같아.
SM이에요? 어, 나 몰랐어.
진짜?
근데 저기 유영진이라 돼 있어가지고. <laughs> 아까랑 뭔가 느낌이 다른 것 같아.
맞아. 약간 바지 입고 해서 약간 시크.
맞아.
이분이 그분이에요. 어. <laughs>
이거 완전 그냥 라이브 같은데. 어, 여긴 들어본 것 같아.
아, 진짜?
어.
아, 이분 너무 잘 알아.
그, 이, 어.
아, 이거였구나.
아, 이게 이거였는지 몰랐다.
<laughs> 나도. 뭔가 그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그 오윤이란 분이 SES였다는 거 보니까 뭔가 다르 약간 적응이 안 되는 느낌. 와, 완전 예뻐. 약간 숲속 요정 같은 느낌.
맞아.
와, 저렇게 맞아.
뭔가 우리나라 안 같다. 이 시절에.
몽환적이야. 와, 약간 뽀얘가지고 더 감성 있는 것 같아.
맞아. 미의 기준 같은 얼굴이네. 키키키. 구상, 이마, 콧대, 뾰족한 턱끝 등등. 요즘 필러로 만들고들 싶어하는 그런 얼굴형인데 모태 자연 미인으로 갖추고 태어난 게 신기함.
와, 진짜.
그냥 모태 자연 미인.
아까 사실 이마가 엄청 볼록하던데 요즘에는 막 필러 맞고 막 그러는데 오윤희 씨 겁나 이뻤네 이러니 네이버에서 한 역대 걸그룹 미모 1위 했겠지?
어, 맞아.
1위를 하셨어요? 1위 하는
이거는 지금 나와도
강원영?
어, 맞아.
아이전의 장원영이 맞지?
나 그 말 했는데.
어, 맞아.
이쁘다는 여돌은 많은데 유진처럼 세월이 그렇게 흘러도 변함없이 아름답다는 느낌이 드는 멤버들은 없는 듯. 진짜 책으로 치면 스테디셀러 아니냐. 유진은 그냥 이쁘다가 아니고 아름답다. 여신 같다가 딱이.
맞아. 아름답고 여신 같다.
맞아.
네, 아름다움이 사람으로 태어난다면 유진님이 아닐까.
맞아. 이쁘다는 말만으로는 약간 부족해.
어머.
진짜 바뀜 없다, 이분은.
그냥 현직 아이돌 같은데?
맞아.
말도 안 돼.
그리고 뭔가 더 연차가 쌓이니까 더 여유로워진 것 같아, 진짜.
맞아. 이 핑크 머리색이 진짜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와. 이 나이가 드셨는데도 몸매가 저렇게 여전히 너무.
맞아. <laughs> 이거 진짜 그 당시 같이 커오신 분들은 이 무대 보면 진짜 뭉클하겠다.
음. 맞아, 맞아.
근데 요즘 애들은 진짜 모르는 것 같아. 펜트하우스로 통해서 알다 보니까 아예 모를 것 같아.
나도 지금 알았어. 음.
저분도 자기가 이쁜 걸 아시는 것 같아.
<laughs> 맞아.
진짜.
모르는 게 이상하지. 저는 일단 이분이 SAS 멤버였다는 것도 진짜 처음 알았고요. 저 아까 그 머리 만져주는 이거요.
나도 할라 했는데, <laughs> 나도 이거 할라 했는데. 네, 오늘은 저희가 유진님의 과거 사진을 보았는데요. 역시 이쁜 사람은 뭐다?
처음부터 예뻤다.
처음부터 이뻤다. <laughs>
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